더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 까꿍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들려 언니, 잠깐만. 잠깐만요. 응?
장신자 찾느라 노래고 말지.
알겠어. 자, 그럼 노래 하나 주세요. 들려 언니 빨리 와. 춤을 춰요. 함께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멀리 사라진 나를 이대로 멈춰버려야 해요. 당신의 검은 머리에 어느새 하얀 꽃으로, 당신의 웃음 속에 눈물 자국이 있어요. 함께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를. 당신의 검은 머리에 어느새 하얀 꽃피고, 당신의 웃음 속에 눈물 자국이 있어요. 함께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를. 함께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를. 하나 더 갈까? 하나 더 갈까 아버지? 아? 어머나 어머나. 아버지 누구도 믿지 말라고 했어요. 응. 응, 한 곡 더 해봐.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을 서러워가는 청춘 흘러간 줄 몰랐지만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이쪽 집구석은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어요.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섞어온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흘러갈 줄 몰랐을까. 세월아 가지 말어라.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섞어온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흘러갈 줄 몰랐을까. 세월아 가지 말어라. 세월아 가지 말어라. 아유, 내가 우리 엄마 아빠들 노래를 잘 몰라요. 그래도 까꿍이 몇 살처럼 보여요? 20살? 뭐 드시고 싶어요? 어? 약 먹었어요? 까꿍이 몇 살처럼 보여요? 오라버니, 까꿍이 몇 살처럼 보여요? 40? 유튜브 봤어요? 아, 오라버니가 40이라고? 그러면 나랑 친구예요? 어? 어? 32살? 에이, 뭐 드시고 싶어? 사진 찍을 거예요? 찍었어요? <laughs> 까꿍이는 저도 내일 모레 하면 40이에요. 안 믿겨요? 진짠데. 응. 응? 유튜브에 다 나왔죠? 저 내일 모레 40이에요. 어? 35살? 15살? 저 미성년자예요? 응. 목소리가 이래서 그래요. 응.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그럴 거예요. 쟤 왜 귀여운 척 하냐고. 근데 원래 애가 생겨먹은 게 이래요. 목소리도 원래 이렇고. 그래서 어릴 때는 엄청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네. 근데 지금은 될 대로 되라, 욕하려면 하라, 막 이런 마음으로 배짱이 엄청 커졌어요. 그래서 시작한 지가 이렇게 마이크 잡고 노래하고 이렇게 한 지가 딱 7개월, 이제 8개월째 들어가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제 수준에서는 우리 엄마 아빠들 언니 오빠들 즐겁게 해드리고 싶어서 최선을 다한 거네 이게. 잘했어요? 어?
잘했어? 엉덩이가 좀 찔썩찔썩 했어요? 그럼 됐어요. 그게 까꿍이가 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 저것 봐. 집구석에 우환 있는 것처럼 오만 인상을 다 쓰고 있잖아요. 근데 내가 그 앞에 가서 까꿍 한 번만 하면 환하게 웃으시거든요. 전 그게 좋아서 나이가 50이 먹어도 까꿍 까꿍 이러고 다닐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까꿍이는 이런 거, 소중한 공연비 같은 거, 이런 거 물건 파는 거, 이런 거는 안 사주셔도 돼요. 하지만 저희 선배님들이 할 때는 여러분들이 의무적으로 하나씩 다 사주셔야 되네. 왜냐? 저희 집구석 지금 이거 1,000만, 요거 위에 한 거 열흘 동안 2천만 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앉아있는 의자 이것도 다 대여료도 나가고 밟고 있는 땅 여기 바깥에까지 저희가 땅값을 내고 들어와요. 그래서 저희도 선배님들이 항상 제가 보면 힘들어 하시는 게 그냥 이렇게 멋있게 공연하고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고 감사했습니다 하고 딱 들어가면 멋있게 끝나는데 저희는 누가 도와주질 않아요. 가수들은 노래 세네 곡만 해도 나라에서 돈을 주잖아요. 세금으로 막 몇천만 원씩 줘요. 막 1,500만, 잘 나가신 분은 1,500만 원, 800만 원 이렇게 주시는데 저희는 11시부터 밤 12시까지 하루 종일 이렇게 목이 찢어져라 고생해도 누구 하나 도와주시는 분이 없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저희가 그냥 달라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생필품, 치약, 칫솔, 파스 자주 쓰시는 거를 이렇게 파는 거예요. 그렇게 팔아도 한 개당 2,000원, 3,000원 요렇게 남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딱 보고 야 니들은 좋겠다, 신나게 춤도 추고 노래도 실컷 하고 돈도 받고 놀면서 돈 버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그런 소리 들을 때마다 솔직히 막내지만 엄청 속상했거든요. 선배님들이 엄청 노력하세요. 그래서 다른 거 없고 여러분들이 사람은 표현을 해야 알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가만히 멀뚱멀뚱 이러고 보고 있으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저 사람들이 지금 신이 나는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이렇게 박수 아니면 웃으면서 한 번씩 이렇게 쳐다봐 주시고 그럼 아 저분들이 지금 기분이 좋아지고 있구나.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신났다 그러면 주머니에 손을 딱 넣어서 10,000원짜리를 하나 딱 꺼내갖고 막 흔들어봐요. 그럼 저희 선배님들 공연자들이 막 가까이 가서 더 있는 게 없는 끼를 다 보여드려요. 내가 지금 각설이 다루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 다 알아듣고 있어요?
아, 이런 거 대답할 때는 귀신 방구 소리보다 못해. 지금 모르긴 몰라도 한 300명은 있는 것 같은데. 그쵸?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 즐겁게 즐기세요. 아셨죠? 알겠어, 엄마? <laughs> 쳐다만 봐도 웃겨요. 감사해요. 자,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까꿍이는 장윤정님의 옆집 누나 까꿍송 하나 하고 이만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즐겁고 꽃구경도 꽃이 엄청 이쁘게 폈잖아요. 응? 가서 사진도 찍으시고 그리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아셨죠? 자, 고맙습니다. 꾸러기 까꿍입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말 귀여운 여자랍니다. 훌쩍 하다면 와요, 집에 놀러와요, 라면 끓여줄게요. 고기 있다면 와요, 소주 한잔하며 뭐든지 다 들어줄게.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날 보러 와요, 까꿍이 생각날 땐 언제든지 꾸러기 까꿍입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말 귀여운 여자랍니다. 어디 아프면 와요, 깡통 쏘는 약속 내가 구해줄게요. 외로울 때면 와요, 아무 때나 좋아, 내가 곁에 있어줄게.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날 보러 와요, 까꿍이 생각날 땐 언제든지 꾸러기 까꿍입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말 귀여운 여자랍니다. 이쁜 까꿍입니다. 볼수록 매력 있는 여자, 성격 하나 끝내주는 꾸러기 까꿍입니다. 다 주고 싶어, 뭐도 주고 싶어, 당신 향한 내 마음. 나에게 와요, 오늘 밤에 와요, 내가 안아줄게요.
날 보라 날 보라. 착한 까꿍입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당신만을 사랑하는 당신의 까꿍입니다. 꾸러기 까꿍입니다. 아이고, 어머나, 뭐 이렇게 많이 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오라버니, 나 데리고 가면 안 돼요? 오라버니, 까꿍, 까꿍, 아, 만지고 싶은 애들 만져봐요. 어? 없어? 하나, 둘, 셋, 끝! <laughs> 오라버니, 왜 이렇게 많이 줘요? 오라버니 돈 많아요? 돈 많아? 그러면 집 있어요? 땅은? 땅은 없어? 건물은? 건물도 없어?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 언니예요? 미안해요, 언니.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언니 없어지면 나 좀 데리러 와요. 아셨죠? 나 말 잘 들을 자신 있어요. 3억만 주고 나 데려갈 사람 없어요? 조건이 있거든요. 뭐냐면 나이 많고 80세 이상 돼야 되네. 그리고 집이 있어야 돼. 그리고 땅이나 건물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까꿍이 데려갈 수 있어요. 어? 너무 많아? 내가 지금 전국을 다 돌면서 찾고 있어요. 그런 분 언젠간 나타나네? 응? 유튜브로 잘 지켜보세요. 응, 내가 그런 사람 만나나 못 만나나? 아직 우리 버드리 언니도 못 갔는데 나까지 가려면 난 한 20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여러분 그래도 즐거우셨어요? 저쪽은 안 그런가 봐. 그쪽은 안 그래요? 그래요? 어. 햇볕 밑에 앉아갖고 인상 쓰는 거 다 보여요. 그러지 말고 여기 그늘 막 다 쳐놨잖아. 이쪽으로 오시면 되지. 우리나라 사람들 참 이상해. 앞에서부터 이렇게 의자 깔아놨으면 앞에서부터 차곡차곡 앉으시면 되는데 뒤에서부터 차곡차곡 앉아요. 응. 가. 준비됐어요?
오늘 물이 안 좋아. 응. 오늘 물이 안 좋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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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들레 언니 노래 시키라고? 어? 민들레 언니 시키라고요? 어? 끝까지 말을 해요. 민들레 언니 시켜요? 어. 시키라고 했어요. 응. 그래도 까꿍이가 아직까지 마이크 잡고 있는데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응. 옛날에는 저런 말씀 하시면 내가 혼자 상처받아갖고 뒤에 가서 울었어요. 응. 야, 너 이제 그만 들어가고, 다른 사람 나오라 그래 막 이러면 내가 상처받고 막 뒤에서 울었네. 근데 지금은 틀려졌어요. 보기 싫으면 가시죠. 요렇게 말해요. 제가 이제는. <laughs> 엄마, 내가 이렇게 말하면서도 난 간이 떨려요. 그래도 뭐 어쩔 것이야. 내가 보러 오라고 한 거 아니잖아요. 응. 보기 싫으면 가시죠. 그 민들레 언니 할 때 다시 오셔. 응. 저래놓고 사랑한대. 변태인가. <laughs> 자, 했어 언니? 응. 제가 지금 유행어를 하나 만들고 있어요. 응. 내가 다음은 얼굴 하면 여러분이 돼지 요것만 해주시면 돼요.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얼굴! 몸매! 응, 그 음이 있어. 돼지! 이렇게 해야 돼. 응? 놀리는 것처럼. 알겠지? 응? 자, 다시. 얼굴! 응, 잘하시네. 응. 크게 해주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다음은 얼굴! 몸매! 노래! 모든 게 다 돼지!